대한민국에 간첩이 너무 많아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다고 한다. 너무나 문제가 있는 거는 간첩이 많다라는 이 내용이 과장되고 부풀려 있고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버젓이 교육이 되고 있다는 그 내용입니다. 심지어 윤석열에게 계몽시켜 주셔서 감사하다고 감사 편지를 아이들한테 작성하게 하고요. 반국가 세력을 처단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게 서울 서초구에 있는 미등록 대안교육기관에서 이루어져 있는 거고요. 이게 버젓이 입학 안내 홍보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들한테 붉은 스카프를 매서 포복 훈련을 시키고요. 이승만 업적을 주입시키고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정상적인 교육이라고 보기 어렵죠?
예, 정상적인 교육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삼 년간 삼억이 넘는 지원금을 받아간 대안교육기관에서 이런 내용들로 교육을 시키고 있다는 거를 교육감님 알고 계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수업 교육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명확하게 심사를 해서 등록을 취소하는 방식까지도 고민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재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네.